오늘 강의는 한미 정상 미팅에 대한 몇 가지의 고찰과 국내 정치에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를 지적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뉴스가 가짜 뉴스예요. 우리가 뜨거운 국물을 먹고 아 시원하다 하잖아요. 그거는 외국 사람이 한국 사람의 정서를 알기 전에는 그 말 뜻을 이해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나라의 정상이 모인 입장에 있어서 가장 귀한 말, 덕담, 좋은 말을 골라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겉으로 드러난 영어의 그 뜻은 굉장히 고귀하지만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똥강아지, 자식들한테 똥강아지 똥강아지 한다고 똥강아지가 아닌 것처럼 트럼프가 이재명에게 훌륭한 대통령이라 한다고 훌륭한 대통령이 아니라는 그런 미국 사람들의 정서를 이해하고 남북 정상 미팅을 바라봐야 된다. 즉 한국의 언론은 무엇냐? 출세를 위해서 이재명에 아부하는 놈밖에 없어요. 언론인은 자기가 처음에 잘난 사람이 언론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잘난 사람은 고시라든가 뭐 이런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 다 출세를 하는 거예요. 언론인이라는 것은 뒷배경으로 서로 아름아름으로 인맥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 속에서 언론인이 성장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자학적인 자기 출세에 목을 매는 놈이 많다 이겁니다. 왜 검찰에서 경찰로 수사권을 완전히 넘겼습니까? 검찰은 그래도 똑똑한 놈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자부심으로 권력의 말을 잘 안 듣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처음은 전부 다 경찰이 좀 비리한 놈들이 가는 거예요. 가다가 보니까 권력의 맛을 보고 또 사람들이 자기를 칭송하고 오랜 경험을 통해서 사람이 조금 나아진 거예요. 권력욕을 가지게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다루기 좋은 게 경찰이잖아요. 그러니까 검수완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수사권을 경찰이 가지고 있고 검찰은, 검사는 기소만 하라는 이런 제도도 엉터리 제도예요. 수사를 안 해본 놈이 뭘 기소한다는 겁니까? 서류만 읽어보고 기소, 불기소를 결정하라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에게 아부하는 가짜뉴스와 입벌구, 입만 벌리면 구라를 하는 입벌구의 언론, 그러면서 거짓 선동만 하면서 국민을 속이기만 하는 범죄자 가짜 대통령을 우리 국민들이 용인을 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의 미국 방문과 연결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런 관점에서 자유시민혁명을 실천한 시기이다. 80년간, 해방 이후 80년간, 해방 이후 80년간의 기득권을 쓸어내고 당파 싸움에 치중하는 정치권을 숙청해내야 합니다. 한국은 아직 피 흘리지 않는 명예혁명을 할 정도의 국민 수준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피 흘리는 시민혁명을 수행하면서 인과응보 또는 일벌백계의 역사적 교훈을 남겨야 하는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 80년의 역사를 재정립해서 개성할 역사는 개성하고 반성하고 혁신해야 할 것은 혁신하는 실학정신, 실사구시, 실제적인 사건과 그것을 즉시 행동할 수 있는 이런 혁신하는 국가사회로 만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즉, 반성할 건 반성하고 개성할 거는 개성하고 혁신할 것은 혁신하는 과업을 실천과 행동을 이루어내야 된다. 이게 바로 실학정신 아닙니까? 결국 당파가 심해졌을 때 결국 새로운 시대정신으로 등장한 학풍이 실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 자유시민은 개성할 역사는 개성하고 반성하고 혁신해야 할 거는 혁신하는 이런 과업을 행동하는 그런 실학, 실사구시의 이런 행동으로 바꾸어 나가면서 역사로 시민혁명을 기록해 두어야 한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의 주장입니다. 지금 바로 의용방송 MBC와 한겨레를 불태우면서 시민혁명을 시작하고 한국 역사를 혁신하고 일신하는 새 역사의 시발점에 서야 한다. 80년의 한국의 일기는 전반전은 끝났다. 후반전을 시작해야 된다. 지금 한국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당파 싸움으로서 대통령 선거에서는 자유우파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그러면은 당파를 등에 업고 당선된 대통령 흔들기에 나서서 국정방해를 하고, 그런 국정방해를 통해서 공산좌파는 탄핵을 합니다. 탄핵을 성공시키면은 가짜 대통령이 당선되고 부정선거. 지금 우리나라는 부정선거예요. 왜? 감시가 없는 선거는 부정입니다. 지금 얼마 전에 성남 선거관리위원 그 위원이 누군가의 질문에 대답한 녹취가 있잖아요. 지역구에, 선거구에서는 누가 선거를 했는지 어떻게 됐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체크리스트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부정선거를 통해서 가짜 대통령이 당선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력으로는, 당파로서는 공산좌파가 집권하고, 공산좌파가 집권하면 어떻게 됩니까? 문재인, 이재명 꼴이 나는 거예요. 국민들이 따르지 않는 거예요. 노무현 정부 때 뭡니까? 5% 지지율로서 유행어가 뭡니까? 모든 것은 노무현 탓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노무현이 뭐라 했습니까? 왜 내보고 그러나? 내가 경제발전한다고 공약한 적이 없다. 그래도 7%나 내가 경제발전을 시켰는데 왜 내 탓을 하느냐고 하소연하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의 대통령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지금 문재인 아무도 따르지 않았잖아요. 최악의 대통령이랍니다. 지금 이재명 국민들이 따르지 않습니다. 가짜 대통령인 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체크리스트 없는 선거 시스템은 부정선거라 이겁니다. 누가 이런 제도를 만들었느냐, 이거부터 먼저 캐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노무현 꼴이 나가지고 다시 자유우파가 집권하고 자유우파 대통령이 탄생하면은 국정을 방해하고 탄핵을 시키고 또다시 가짜 대통령이 탄생하는 이런 무한 반복의 역사 궤도를 지금 하고 있다. 이거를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야 한다 이겁니다. 이거를 바로 세우는 건 누구냐? 바로 자유시민들의 시민혁명이다 이겁니다. 이 끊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무한반복에 한국은 혼란에 빠질 겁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이런 과정 속에서도 한국이 발전한 이유는 뭐냐? 훌륭한 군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내렸는데 무능한 군인들이 비상계엄령을 실천해내지 못함으로써 윤석열이 내란을 뒤집어 쓴 겁니다. 정치 후진국에서의 그 군이라는 거는 정치를 지키는 마지막 수단인 겁니다. 후진국은 그래서 내전이 군도 당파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는 결국은 군도 지금 당파 싸움에 빠졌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금만 더 나가면은 군도 서로 총질을 하는 그런 위기 국면에 빠져 있다는 것을 우리 자유시민들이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유시민들이 선빵을 놔야 된다 이겁니다. 아니면 군인들이 총을 들고 총질을 하면 그때는 국민들이 나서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채상병 특검 이런 것, 그게 바로 군의 당파의 문제예요. 이거를 우리가 깨닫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비상계엄령에 있어서도 당파적으로 대통령의 말을 듣는 사람이 있고 대통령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음으로써 비상계엄령이 실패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군 통수권자의 말을 안 듣는 군인이 있다라는 것은 후진국이에요. 그러니 지금 현재 한국은 갈 때까지 갔다. 이런 입장에서 자유시민들이 나서야 된다. 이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이 바로 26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한미 정상 미팅에서 트럼프는 이재명의 정통성을 흔들면서 미국 이익을 최대한으로 챙겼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일본에 가서는 삽살개가 됐고 미국에 가서는 똥개가 돼가지고 트럼프의 똥꼬를 빨아 제끼면서 단지 국내에 있는 바보 국민들을 속이기 위한 동영상을 챙겼다 할 수 있어요.
이재명이 트럼프의 요구에 대해서 젤렌스키를 욕하는데 젤렌스키처럼 해야죠. 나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미리 자기 정통성이 약하니까 미리 국방비 예산을 늘려서 미국의 무기를 무한정 사줘서 한국이 미래 전력을 강화하겠다. 모든 미국의 요구를 다 들어줬어요. 그러면서 언론은 입만 벌리면 구라라고 그 단어를 따가와서 예를 들면은 훌륭한 대통령이다. 그러면은 훌륭한 대통령입니까? 참 잘한다라는 한국말 같은 그런 용어를 그렇게 해석을 하는 언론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온 난리를 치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은 자주 국가로서의 비굴한 모습을 온 세계에 전송하며 국민들에게 부끄러움을 남겼습니다. 정말 세계 통상 10위권 국가가 이렇게 해도 되는가? 스스로 부끄러움을 가졌다, 이런 뜻입니다. 자기 목소리는 한마디도 없어요. 전부 다 트럼프의 요구를 무조건 들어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런 이유 하나도 시민혁명을 일으켜야 할 이유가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시민혁명을 일으켜야 할 새로운 이유가 하나 더 생겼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정말 오늘 새벽에 있어선 한미 정상 미팅에서 보인 대통령 이재명이 보인 그 똥개의 모습에 한없이 추락하는 국격을 봤다 이겁니다. 젤렌스키보다 잘했다고요? 나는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파국을 맞을 때는 파국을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대통령이 해야 될 일 아닙니까? 트럼프의 개성상 맞서 싸울 수는 없다는 입장이겠지만은 정통성이 없으니 만약에 트럼프가 흔들어 버리면은 이재명은 국민들에 의해 하야해야 되는 타도 대상이 되기 때문에 미국 트럼프의 요구를 미리 다 들어준 거예요. 오늘 오전에 있었던 그 한미 안보 포럼이라는 정확한 통상 명칭은 길어서 생략을 하겠습니다만은 한국 안보 포럼이라는 곳에 가서 국방부를 대폭 늘리겠다. 금액은 이야기 안 했는데 결국 이재명이는 뭐라 하겠습니까? 갔다 와서 내가 박근혜를 좋아한대 하니까 전부 다 박근혜를 좋아하는 줄 알더라. 이런 걸 즐기는 놈이에요. 일본 가서 뭐라 했습니까? 반일 반일 하더니 일본에 가서 삽살개가 됐어요. 이시바의 머리 쓰다듬을 받아왔고 또 미국에서는 똥개가 된 거예요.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새 출발점에 설 수 있는 후반전 80년을 시작할 수 있는 시민혁명을 일으키자. 그거를 통해서 이재명을 타도하고 굳어버린 자유파, 굳어버린 극자 빨갱이 공산좌파를 타도해내야 된다. 이번이 절호의 기회다. 미국이 말하는 숙청과 레볼루션, 혁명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시기가 될 수 있다. 겁내지 말자. 이런 입장에서 오늘 강의를 드린 겁니다. 정말 한미 정상 미팅은 부끄러움을 떠나서 처참함을 느꼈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오늘 있었던 정상 미팅에서의 그 모든 것은 서로 우리 원수끼리 덕담하는 수준으로 보면 되고 내일 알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이 비굴함을 넘어서 얼마나 처참한 일을 하고 왔는가를 여러분들이 목격할 것입니다. 똥개라서 똥꼬 빠는 거를 무한정했지만은 이재명이가 원하는 것은 하나도 얻을 수 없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목격하게 될 것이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한미 정상 미팅과 한국 사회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가짜뉴스와 입벌구의 언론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명예혁명이 아니라 피 흘리는 시민혁명으로 반드시 역사에 기록하는 훌륭한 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